자, 그러면 이제 오늘 우리 트롯계 예, 많이 바라실 것 같은데요.
오유진 양의 드디어 집안을 할머니하고 어머니를.
맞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할머니 오셨고요.
아, 네. 아, 어디 계세요?
저 뒤에 계시죠.
아, 안녕하세요. 아, 근데 어쩜 이렇게 노래를 잘하세요? 아, 예.
깜짝 놀랐습니다.
이리 오세요.
같이 오세요.
자, 이렇게 박중훈 씨가 또 좋아하는 인간 비타민 우리 유진 양의 영상 볼 텐데 할머니하고 단둘이 시간을 또 보냈는데 특별하지만 좀 험난한 시간을 좀 보냈다라고 합니다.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저는 미스트롯3 미 오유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돌 때부터 지금까지 할머니랑 단둘이 지내고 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이제 할머니랑 지냈던 이유가 돌 때부터 사실 엄마랑 아버지께서 이제 이혼을 하시고 이제 엄마가 또 일하시다 보니까 자주 못 보고 거의 할머니랑 있는 상태였는데 할머니는 그냥 저 하나를 위해서 사시는 분인 것 같아요.
우리 엄마의 빈자리를 채워주신 할머니
예.
엄마 얼굴 그리려다.
와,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오늘 기분이 어떠십니까?
좋습니다.
날씨 너무 좋죠, 요즘에.
재밌겠다. 근데 난 서울에서 다른 지역을 가는 것도 처음이야.
그러니까.
아, 근데 오늘 날씨 너무 좋다.
그동안 열심히 했으니까.
맞아.
하루쯤 그지? 멋지게 보내야지 또.
진짜 재밌겠다.
재밌겠어?
완전 친구네요, 친구.
네, 맞아요. 오늘은 제가 가고 싶었던 캠핑을 가는 날입니다.
아우, 할머니랑 캠핑을 간다고?
네. 캠핑은 제가 어렸을 때부터 약간 캠핑카 이런 약간 로망도 있었고 어렸을 때부터 친했던 친구가 되게 여행도 많이 다니고 엄마랑 아빠랑 엄청 좋은 시간을 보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아빠랑 그렇게 좋은 추억을 가진 적도 없고 만난 적도 많이 없다 보니까 이런 게 되게 그 친구한테는 이제 거의 일상이었는데 저에게는 뭔가 신기하고 생소한 일이잖아요. 근데 저는 그런 걸 옆에서 보다 보니까 뭔가 나도 부모님이랑 같이 캠핑카 타고 여행도 가고 싶고 캠핑카 앞에서 막 고기도 구워 먹고 그런 곳을 가보고 싶다라고 어릴 때부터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가게 되었습니다.
부러웠구나.
왜 할머니도 우리가 캠핑을 가잖아. 그럼 재밌잖아.
재밌겠지. 근데 일단은 타는 것부터 잘해야 된다.
지하철 타고 가는구나.
네.
지하철이 잘 탈 수 있겠나?
상봉역.
상봉역.
우리가 타고 가야 되는 역이야.
응.
어디 멀리 가나 보다.
잘 탈 수 있겠어?
아니야, 나는 똑순이 손녀니까 할 수 있어.
똑순이.
너만 믿는다.
응.
이제 지하철 타는 법 잘하네요.
네.
예.
오디션을 준비하면서 이제 차가 없다 보니까 계속 지하철 타고 왔다 갔다 해서 이제 조금 익숙해졌어.
서울 지하철 우리보다 많이 할 수도 있겠다.
전 지난번에 그 할머니하고 이제 지하철 타는 법 배워서 앱 깔고 했다는 말씀 듣고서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드디어.
와, 드디어 간다.
드디어 간다. 이야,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니까.
신나?
재밌을 것 같아.
얼마나 좋을까.
그쵸.
어우.
오!
아, 왔다.
왔다, 다 왔다.
어우, 좋다, 그지?
오,
공기 자체가 좋다. 도착했다.
도착했다. 날씨 진짜 따뜻하다.
좋다. 좋다.
아, 근데 우리 마트도 가야 되는데?
그래, 마트 장부터 봐야지.
진짜 낯선 그림이다. 할머니랑 캠핑은 진짜.
이렇게 날씨가 좋을 일이야?
하늘 멋지나.
밝으신데 표정이?
아이, 신났어, 신났어.
가자고.
마트다.
그때가 제일 설레죠.
맞아요.
오지 신났다, 오늘.
어, 신났지? 안녕하세요. 우리 장을 봐야 되는데. 고기 제일 중요한 고기.
고기.
그렇지.
저희 삼겹살이랑 소고기를 구워 먹을 건데 어떤 게 좋을까요? 두 명에서 먹을 거거든요.
아, 두 분이세요?
네.
혹시 거기 미스트롯 오유진 씨 아니세요?
알아보셨구나.
야. 기분 좋죠?
네. 기차 탈 때도 아무도 안 알아보시다가 딱 마트에서 알아보시니까 기분이.
이야.
근데 너무 유명해요.
네.
유진 양.
네.
미스트롯 오유진 씨 아니세요?
이야.
맞아요.
아유, 표정 봐.
안녕하세요. <laughs> 드디어 알아보셨다. 근데 어떻게 아세요?
저희 어머니가 되게 좋아하셔가지고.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너무 좋아해.
<laughs> 너무 진짜 찐으로 좋아하시네. 근데 어떻게 저기 학생이다가 이렇게 막 너무 많은 사람들이 알아봐주고 좋아하잖아요.
네. 네.
기분이 솔직히 어때요?
솔직히 친구들이랑 있을 때 지나다니시는 분들 저 오유진 아니야?
네.
라고 했을 때 가장 약간 네, 막 약간 성취감이 들기도 하고 <laughs> 기분이 좋아요.
친구들 앞에서 알아봤을 때 더 좋지. 그치.
그리고 유명해서 제일 좋은 게 뭐예요?
유명해서 일단 많은 분들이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뭔가 힘들 때도 그 분들을 보면서 약간 힘을 낼 수 있는 게 가장 좋은 점인 것 같아요.
그럼 뭐가 불편해요, 유명해져서? <laughs>
불편, 친구들이랑 길 가면서 크게 이야기를 못하는 게 조금 불편한 것 같아요.
아,
아무 얘기나 못하게 되지.
네, 맞아요.
조심스러워지는구나.
관리, 관리. <laughs> 맞아요.
관리해야지.
삼겹살, 소고기.
오.
어유.
헉, 다 먹을 수 있을까?
오.
신기하게 다 먹어.
아.
과자 먼저 사자. 일단 감자. 하고 칩. 이 초록 색깔 먹어요.
야, 너 진짜 이거 오늘 뭐 2박 3일이야?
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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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 쌈장.
아유.
마시멜로 하나 사자.
아우.
이제 끝, 진짜 끝.
아니, 살림을 하네.
저거 다 어떻게 들고 가려고.
와, 근데 우리 왜 이렇게 많이 샀어?
걱정돼?
진짜 많이 샀다.
아유.
됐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인사성도 밝으시고.
맞아, 맞아, 맞아.
아, 날씨 좋다.
어우, 좋다. 오늘 과하게 많이 샀네?
그니까 오늘 좀 과했네. 이거 들어야 돼.
들기 무거울 것 같은데 저거 어떻게 들고 가냐?
내가 이거 들게.
어떡해.
야,
아이고, 무거워라.
아이고. 어머. 무겁다, 무겁다.
내가 나갈게, 내가 할게.
할머니가 무거운 걸 다.
제가 가서 도와줘야 되는데, 이거. <laughs>
가자.
버스 탄 데 알아?
버스?
응.
또 버스 타고.
직진, 직진.
직진.
안 무거워? 내가 폰 들게.
아우.
안 무거워 내가 폰 들게 싫어요? <laughs> 아니, 내가 들어줄게가 아니라 내가 폰 들게?
직진.
안 무거워? 내가 폰 들게. <laughs> 내가 힘을 줄게, 힘내.
업어달라고 하지 않은 게 다행이네. <laughs>
몇 분 타야 되는데?
33번.
33번. 이거 들고 잘못 내리면 알지?
근데 진짜 무거워, 좋아.
<laughs> 정확하게 잘해.
한쪽씩 이렇게 들자.
무거워, 그것도 네가 든 것도.
아니,
다 컸네.
이제 우리 키가 맞아서 이제 이렇게 들 수 있는 거야.
아유, 우리 유진이 다 컸다, 이제. 버스 내리면 가까워?
버스 내리서 2분 걸으면 된대.
응. 가깝네.
내가 아주 좋은...
장소를 아주 잘 택했구먼.
저기 앞에 버스 정류장이다.
어, 여기네.
벌써 지쳤어.
진아, 보고 싶었던 꽃.
그래.
아, 벚꽃.
아, 좋다.
참 예쁘네. 근데 진짜 우리 꽃놀이를 한 번도 못 갔네.
그러니까. 마음껏 봐. 저 개나리도 있어. 여기 앉으니까 다 보여.
개나리 우물가에 사랑 찾는 개나리 처녀.
저절로 다 오네요.
가수 안 했으면 어떡할 뻔했어요. 에? 아, 흥이 많으니까.
맞아, 맞아, 맞아.
종달새, 종달새.
종달새 종달새가
너무 좋은 친구 같다. 아, 좋네요. 같이.
공연이네, 공연.
좋다.
세상에.
시골이 너무 좋아.
와, 저 산 봐. 저 푸른 초원 위에.
따다다다다.
어떻게 예전 노래도 다 알아요?
예.
<laughs>
온다, 버스. 학생 한 명이랑 어른 한 명이요.
어머.
학생 한 명. 실감이 나네.
어디 내리는지 알아?
어.
응, 잘 봐.
알겠어. 아, 근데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좋은데?
그러니까 너무 좋다, 그지?
우리 어디서 내려야 되지?
잘 봐. 잘못 내리면 큰일이야.
비월교, 비월교 외워, 비월교.
비월교?
어, 비월교. 와, 이게 얼마 만에 진짜 놀러 가는 거냐.
아유, 세상에.
네가 열심히 한 노력의 대가다, 이게 다. 보상받는 거다. 몇 개월 동안 진짜 고생했다, 이가. 그지?
맞지. 와, 벚꽃이 진짜 예쁘게 폈네. <gasps> 우와.
와, 꽃길이다.
진짜 대박. 색감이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어우, 벚꽃 만개했을 때 같네.
네.
추억의 날 또. 어.
1년 360.
할머니가 면허증을 안 딴 덕분인 줄 알아라.
그래. 아, 근데 진짜 안 따서 좋아. 왜냐면 운전을 하면 할머니가 이제 교통사고 이런 게 사고가 날 수가 있으니까.
그래.
그치.
그것도 있고.
있어도 못해, 지금.
그리고 지금 이렇게 뭔가 하면 운전을 하면서 바깥 풍경을 보기가 참 어렵잖아. 근데 이렇게 버스 대중교통을 이용하면서 이게 바깥을 둘 다 볼 수 있는 게
그래.
맞아, 맞아.
할머니의 큰 계획이 있었구먼.
이제 알겠나?
<laughs> 이선 톡톡하네 진짜. 뜨거워.
저쪽으로 옮길래. 햇빛이 뜨거워서 어떡해.
괜찮아.
앉기를 잘못 앉았어.
어, 비월교 나왔다.
저긴 또 그늘이 없어서 좀 안 예쁘.
비월교 아니야?
비월교.
못 들었어, 못 들었어.
어떻게, 어떻게.
뭘 안 먹어 싫어 이러면 이뻐진다 이러면 다 먹었대.
어떡해. 아, 띵동을 안 눌렀어.
지나쳤네 또. 아이고.
어떡해.
어떡해.
지나쳤네 또.
아, 띵동을 안 눌렀어.
아이고.
어떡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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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저녁에 도착하겠네.
이제 약간 잘못된 걸 알아서.
아이고.
지났어, 지났어.
띵동을 눌렀어야 되는데.
지났대.
아이고.
<laughs> 이야기하느라 못 봤네.
진짜?
그쵸, 내가 방금 비월교를 들은 것 같아. 눌러야 되는데.
아이고. 어떡해?
아, 지치겠다.
어머.
아우, 유턴도 안 되고.
진짜?
감사합니다. 와, 진짜 길을 이야기하다가 그래.
진짜 잘못 내린 거야?
그럼 우리
아이고.
좀 심하지 이거. 내가 그렇게 당부를 했는데.
진짜 한참을 뒤로 왔는데?
진짜?
어머.
어떻게 택시도 없고.
저 반대편 타야지.
아니 버스도 못 타잖아. 없잖아 이기는.
없어. 다시 돌아가자 그러면.
어머.
없어. 걸어가는 수밖에 없어.
걸어가야 되는.
야, 이건 진짜 뭐.
아 진짜 내가
걸어간다고?
짐도 있는데. 무거워서 어떻게.
할머니의 삭신, 아우.
이거 들고 어떻게 걸어가?
어떡할 건데 이거.
어떻게 음식을 버려야 되나?
진짜.
버려.
아, 고민스러운데.
아니 근데 내 잘못은 없어.
왜?
우리 둘 다 얘기를 하면서 놓쳤기 때문에 죄는 없어.
맞아.
들어 빨리.
내가 처음부터 니 보고 잘 보라 그랬잖아.
가자! 가자!
둘 다 잘못이 아니에요.
반반이죠.
<laughs> 아니 진짜 비월교라는 걸 못 들었는데 나는.
이건 아니잖아. 근데 잘 들으라고 했잖아.
가자 그냥.
꽤 멀 텐데.
맞아요. 예.
아우.
맞아요.
몇 정거장 많이 왔는데 얼마나.
한정거장 앞에 왔는데 이렇게 <laughs> 한참을 돌아가야 돼요.
응. 그래 시골은 그래. 한 번 잘못 내리면 이렇게 된다고.
아 좋다. 공기 좋다.
아 그러니까 사실은 제가 유진이한테 잘 가라고 탈 때부터 네가 잘 할머니를 잘 올 그걸 해라.
아, 우셔. <laughs> 힘들어서 고되셨나 보다.
난 아무것도 모른다. 네만 믿고 가니까라고 했는데 둘이 같이 깜빡했으니까 유진이만 탓할 것도 그렇게는 또 아니었죠. 내가 같이 갔으니까 <laughs> 같이 잘 갔었어야지.
아이고.
이건 아니잖아.
진짜 킹받네 이거.
내가 킹 받아야지. 네가 왜 킹을 받는데.
<laughs> 일단 에이, 계획이 다 있었어.
진짜 킹 받네.
계획이 다 있었다.
무슨 게
이렇게 벚꽃을 보면서 할머니랑 이런 길을 걷는 게 오랜만이잖니.
이건 아니잖아.
5분만 걸으면 돼, 5분.
5분만.
아이.
고맙다. 왜 또 뭐가 잘못됐어?
이리 와.
아, 저런 것도 찍어줘야 돼요. 볼록 거울 앞에서.
하나, 둘, 셋.
거세.
오케이, 좋았어. 다시 가자.
할머니 그래도 저런 건 뭐하러 찍어 이런 건 안 하시네.
맨 처음엔 그러셨는데 이제 계속 제가 카메라를 들이대니까 그래 알겠다라고 이제 포기를 하신 것 같아요.
응. MZ들은 이렇게 찍나 보다.
네.
이거 봐, 벚꽃이 얼마나 예뻐.
고맙다.
엄마.
내가 다 이렇게 계획을 짠 거야.
고맙다.
아, 우리 잘 시작하기도 전에 뻗는 거 아니야?
힘들어?
꽤 많이 온 것 같은데.
네.
힘들어? 벌써 지치면 어떡해. 그 가방을 할머니서.
아니야, 괜찮아.
무거워. 그렇게 다들.
아니야, 괜찮아.
내일 또 안무 연습하고 있잖아. 근데 할머니 저 힘들어.
아니, 괜찮아.